<laughs> 아이, 부르면 잘 오네. 멍구야 산책 가자. 멍굴라. <laughs> 아이, 부르면 잘 오네. <laughs> 일로. 잘했어. <laughs> 멍굴라. 가, 가발 어디 갔어? 가발. 멍구 <laughs> 멍구 가발 어디 갔어? 가발 어디 갔어? 가발. 가발 어디 갔어? 멍굴라. 가발, 가발, 가발 어디 갔어? 어. <laughs> 멍굴라. <laughs> 아유, 부르면 잘 오네. 가자. 털어. 어, 털어. 그렇지. 또리 해야지. 멍구야. 멍구야? 멍구 벗어. 벗어. <laughs> 멍구야. 나.